안녕하세요. 광명넘버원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오토그랜드 AG 전동 사이드 스텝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4세대 카니발. 자, 4세대든 3세대든 차를 구매하면 가족들한테 제일 필요한 제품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전동 사이드 스텝이겠죠. 고정 타입의 사이드 스텝도 있지만 요즘에는 dress up도 원하시고, 그리고 편의성 두 가지를 다 원하시는 고객님께서 많이 선택해 주신 제품이 전동 사이드 스텝인데요. 오늘은 뭐 윈스텝도 있고 AG 것도 있지만 AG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옆 라인을 보시면 일체감 있게, 자, 댐도 같이 달려 있으시죠? 달려 있죠? 이제 이거에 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은 당연히 문을 열면 나오고요. 닫으면 들어가고, 그리고 자, 밤에도 전동 스텝이 잘 보일 수 있게 요 하단에 보시면 보이세요? 불 들어오는 거? 2열 문을 열어도 어느 쪽 문을 열어도 다 나오는 타입이고요. 닫으면 들어가고. 어제 제가 술을 많이 먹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앞에 타실 때도 저는 항상 밟고 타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릴 때도 제 무게 지탱하는 거 보이시죠? 100kg 이상 지탱을 해요. 그래서 성인 남성들도 편하게 밟고 타셔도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공간 넓이를 보면은 저희가 체크하긴 할 건데, 제가 발 사이즈가 240이거든요. 자, 한 번만 보시면 어느 누가 밟아도 되게 편하게 밟고 타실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자, 2열에 탈 때도 애기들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여성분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혹시나 아주 작은 길이나 아니면 주차장 그런 데서 문을 열었을 때 아래 돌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있을 때 전동 사이드 스텝이 나오면 안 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기능 정지 버튼이 있으세요. 5번 눌러볼게요. 자, 이게 지금 기능 정지가 되신 거거든요. 자, 문을 열어서 닫아도 들어가지 않고요. 자, 다시 하나.
자, 문을 열어도 나오지 않죠? 내가 전동 사이드 스텝을 쓰고 싶지 않을 때 그때 사용하시는 거고요. 내가 문을 닫아도, 자, 문을 열어도 기능 정지가 됐기 때문에 전동 사이드 스텝은 나오지 않고요. 다시 푸실 때는 5번. 아주 좋죠? <laughs> 지금 신차가 나와서 전동 발판이나 사이드 스텝을 생각하고 있다면 드레스업에도 좋고 편리성도 좋고 AG 추천드리고요. 이 상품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이드 스텝은 저희 넘버원에 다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버벅거려서 죄송합니다. <laughs>